혹시 괜찮으시다면 조만간 트리니티에 방문해 주실 수 있을까요? 다른 분들에게 비밀로 부탁드립니다. 세이야랑 비밀 친구 할까? 세이야가 비밀 친구 하자 했어요. 선생님 말한 거 아님? 한적한 시간 트리니티 도착했다. 문이 열려있다. 아니 근데 이것부터 벌써 초식인데? 벌써부터 세이야를 학생으로 보기 실패할 위기인데? 여기가 세이야의 방? 응, 응. 근데 누워서 응, 응이라. 여기까지. 오신 줄도 모르고 있었네요.
そ うは見えないかもしれません。に先生が現れてくださるというのは、なおさら。
눈앞에서 선생님이 깜짝 나타나신 이런 거라면 더더욱 이네. 죄송해요.
特に用事があっ た わけではなくて、
별다른 일이 있는 건 아니랍니다. 단지 선생이 보고 싶었을 뿐.
た だ、そう思っ ただけなんです。
근데 지금 표정 약간 은근히 깔보는 듯한 느낌 들어서 기분이 좋네요. 선생님께선 그냥 보고 싶다 라고 말해도 흔쾌히 찾아와 주실 분이지만 여기선 그저 제가 그런 아이라고 해둘까요? 성가신 아이. 사실 미카만 특별 취급해주는 것 같아서 세이야가 은근히 질투를 하고 있었다는 거임. 선생님의 그런 미카한테만 보여주는 얼굴을 보고 싶었을 뿐. 혹시 놀라셨을까요? 티파티 업무 같은 중요한 키워드를 이용해서 이렇게 사적인 욕망을 채우는 저의 모습에. 흐흐흐. 다른 분과 달리 저는 주저함이 없는 편이에요. 굳이 거부하지도 않죠. 이번 한 번 정도는 괜찮을 거라 생각했고요. 그러고 보니 이건 조금 다른 이야기입니다만 선생님께서는 저의 몸에 대해 묻지 않으시네요. 보통 대화의 시작은 그것? 이건 몸의 대화를 하자는 뜻인가? 이거는 진짜로 요망해서 안 되겠는데. 얼굴을 붉힌다. 저쪽에서 함께 도와주시겠어요? 이런 노. 자, 방제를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방제를 바꿔야 될 것 같네요. 세이야, 일로 와이! 아니, 도대체 얼굴을 왜 붉힌 거야? 이거 선생님 오해하겠는걸? 선생님, 조만간 한가할 때 제 방으로 오셨군요, 선생님. 일부러 먼 길 오시게 해 죄송합니다. 예상하셨겠지만 이번에도 특별한 일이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한가하실 때 와주면 좋겠다 했죠. 그렇지만 그래도 굳이 이유를 드려보자면 어? 아, 진짜 이러면 또 선생 입장에서 마음이 녹지요. 역시 선생을 초대한 다음에 기숙사에서 선생을 당황하게 만드는 미모시기 학생이랑은 다르네요. 이렇게 맛있고 고급진 디저트까지 준비해 주시다니. 적어도 선생님의 기력과 체력을 챙겨드려야 이 차전도 하고 그러지 않겠어요? 선생님의 불안해하는 얼굴을 보고 싶다고 한 주제에 동시에 함께하는 시간이라도 푹 쉬게 해드리고 싶다니. 그렇지만 그 부분은 어쩔 수 없는 것입니다. 세이야는 선생님이 갖고 싶으니깐요. 여기선 당돌하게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은 내 거야! 변명거리 간호에 맞는 병문안 선물이 있다고요? 아니 근데 님들 소신발언 하겠습니다. 문 금카롱이요? 씨. 금카롱 혹시 좋아하는 분 계신가? 이걸 돈 주고 먹는다고? 하지만 남이 준다면 먹어는 주지. 선물할 여자가 없음. 나도 누군가에게 sweet하고 감도 높고 트렌디한 뚱카롱 조공 바칠 온나 있으면 좋겠구나. 아쉽네요. 나름 고심한 건데 중복이 떠버리다니. 네? 치가오? 오히려 좋다고요? 그건 어째서. 결국 서로가 서로를 원했다는 거잖아. 정말 마따크 센세, 이렇게 저를 기분 좋게 해주실 수 있는 거는 센세밖에 없을 겁니다. 그리고 외람되는 말씀이지만 선생님이 가지고 오신 건 오로지 저의 것입니다. 이것들은 나중에 전부 제가 원할 때 천천히 음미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방에선 그게 룰이에요. 여기서 선생님은 제 말을 따라야 됩니다. 이 방에서는 제 말이 곧 트리니티의 법규입니다. 예를 들면 하지 않으면 나갈 수 없는 방이라거나 그런 소재가 떠오르네요. 지금 혀가 그렇게 평가를 내리고 있네요. 뭐야, 이렇게 끝이라고? 답을 안 하네? 뭐야, 이, 이게 끝이에요? 아니 세이아 인연 스토리가 이게 끝이었다고? 이거 진짜예요? 아님 버그인가? 설마 인연도 문제야? 아닐 텐데. 헉! 비상! <laughs> 예? 이거는 세이아 잘못임. 왜 카페에 방문하지 않았지?
세이아 탓임. 아, 그러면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세이아는 제가 다음 방송 때 <laughs> 호감도를 올려오는 걸로 할까요? <laughs> 아니, 그러면 이제 세이아 메모리얼에 대해서 토론을 좀 하자면, 세이아 노렸다 or 선생이 잘못이다, 선생이 문제다. 저는 일단 닥전이라 생각하긴 함. 이거는 그냥 세이아가 노렸음. 이- 일단 인연스토리 보니까 더 확실해졌어. 왜 굳이 선생님 오는 시간에 문을 잠그지도 않고 열어놓은 상태로 잠을 자고 있었을까? 그것도 자세도 지금 딱 의도한 듯이 머리카락으로 그 부분만 가리고 무방비하다는 듯이 팔을 위로 든 상태로. 아니, 그리고 이제 그 지금 여기 겨드랑이 보면은 약간 핑크 색깔로 돼 있는데 이 핑크색으로 돼 있는 것도 솔직히 의도가 다분함. 그러니까 이 인간이라면 시커멀 수밖에 없는데 지금 다들 본인의 겨드랑이를 확인한다 실시. 이게 이제 시커멓다고 하니까 말이 좀 이상한데 갈색일 수밖에 없거든요. 이거는 이제 화장품을 발랐을 확률이 겁나게 높은 부분이다. 어허, 아무튼 좀 저는 노렸다는 느낌이 드네요.